경기북부 대개발을 이끌 경기양주 테크노밸리가 5일 착공했습니다. 이와 관련 이날 양주시 마전동 일원에서 경기양주 테크노밸리 착공식이 열렸습니다. 착공식에는 김동연 경기도지사를 비롯해 정성호 국회의원, 강수현 양주시장, 임상호 경기북부특별자치도 특별위원회 위원장과 도의원, 시의원, 김세용 경기주택도시공사 사장, 도민 등 관계자 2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경기도, 양주시, 경기주택도시공사가 공동으로 시행하는 경기양주 테크노밸리는 양주시 마전동 일원 약 6만 6천 평 부지에 조성되며 경기북부 단일 도시첨단산업단지 중 최대 규모입니다. 총 사업비 1,104억 원을 투입해 오는 2024년 토지 공급과 2026년 완공을 목표로 추진 중입니다. 지난 2017년 북부 2차 테크노밸리 입지 지역으로 선정된 이후 2019년 공동사업시행협약 체결, 2021년 산업단지 계획 승인 등의 절차를 거쳤습니다. 경기북부 산업단지 중 본격적으로 연구개발 전용 부지를 반영한 경기양주 테크노밸리는 섬유 등 양주 지역 특화 산업의 정보통신기술 등을 융합하고 디스플레이, 모빌리티 등 첨단 신산업을 육성하는 등 경기북부 대개발의 신호탄이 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경기도는 양주시 경기주택도시공사와 함께 경기양주 테크노밸리를 신, 구산업 간 균형 잡힌 개발을 유도해 경기북부 대개발을 이끄는 첨단 전략산업의 신성장 거점으로 조성할 계획입니다.
두 달 남짓 전에 경기 북부 대개발에 대한 비전을 발표했습니다. 경기 북부 대개발의 비전의 핵심에 우리 양주 테크노밸리가 있습니다. 경기 북부 대개발의 비전을 하나하나 저희가 이렇게 젠걸음으로 착실히 진행 중이라는 보고를 우리 양주 시민 여러분과 우리 경기 북부 주민 여러분 또 우리 1,400만 경기도민 여러분께 오늘 드립니다. 양주 테크노밸리는 양주 역세권, 옥정, 회천 도시개발 사업과 생태문화, 관광자원 등과 연계해서 R&D를 기반으로 한 혁신 자족도시로 만드는 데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착공식을 계기로 해서 우리 북부특별 자치도의 추진과 북부 대개발의 비전을 함께 이루어가는 아주 크나큰 모멘텀으로 만들었으면 합니다.